아니 옷 좀 넣어서 입어요. <laughs> 복장 좀 저기.
어, 복장 좀, 좀 똑바로 해.
복장 좀 저기.
야, 너 씨, 거기 그, 그, 그 요동 같다, 요동. 그러니까 뭐 요동.
또 말이 없고 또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옆에 붙어서 가게 되면 끌 수도 있으니까.
어, 왜 인정 못하겠어?
흥분시키지 말고. 해.
예. 난 인정 못해.
주인공인 게 항상. 응? 카메라 있으면 주인공이야.
야, 씨. 자, 하나, 둘, 셋.
팔전이 나지 않구만.
앉아서 이거 당연 벗기고 해.
응.
다음 주, 다음 주. 열심히 탈게요, 열심히. 진짜 열심히.
오른쪽 놔주세요. 오른쪽 놔주세요. 됐어요. 어, 됐어. 예, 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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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야, 어이야.
아까도 제철이었었는데 또 제철.
경주리 이천 미터 제팔 경주 제삼십칠 회 KRA컵 클래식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는 삼 번마 킹 오브 더 매치, 그리고 바깥쪽에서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빠르게 바깥쪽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이마신 달아납니다. 안쪽에서 추격합니다. 이제 결승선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선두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 그 뒤 옆으로 육 번마 투혼의 반성 모습 보이고 안쪽 삼 위는 삼 번마 킹 오브 더 매치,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 아직까지는 힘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위권 접전은 안쪽에 삼 번마 킹 오브 더 매치, 바깥쪽에 육 번마 투혼의 반석, 두 마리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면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 안쪽을 공략합니다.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KRA컵 클래식 약 삼 마신 정도 달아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육 번마 투혼의 반석 따라붙습니다. 남거리 백 미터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 코리아컵 이 위마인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천팔백 미터를 넘어 이천 미터에서 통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KRA컵 클래식 대상경주 문세영 기수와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입니다. 문세영 기수 왼손을 들어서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시상대 앞에서, 관람대 앞에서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가장 수고했다는 라운더 파이터를 격려하고 있는 문세영 기수, 팬 여러분께 다가서고 있습니다. 오른손을 들어서 환호하는 문세영 기수, 스포츠의 백미, 이제 위너서클 시상대에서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응? 고생했어. 응. 이마 호흡이 잘 맞아갖고 정말 마음에 들게 탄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컨디션이 좋았어요. 지난번보다. 코리안컵 뛸 때보다 컨디션이 좀 더 나아졌더라고요. 글쎄, 뭐 이천 미터까지는 지금 읽고 왔는데 이천삼백이라 또 이 말이 뛸 때마다 또 검증을 받아야 되니까 참 그게 또 힘드네요. 똑같은 우승이라도. 그래도 뭐 이천 미터에서 우승을 하니까 정말 기분 너무 좋아요. 이게 뭐 단거리를 주로 뛰다가 천팔백, 지금 이천을 뛰었는데 지난번에 조금 좀 컨디션이 좀 떨어진 것 같았었는데 이번에 뭐 이천 미터를 뛰면서 문세영 기수가 준비를 잘해가지고 뭐 쉽게 우승을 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번에 코리아컵 뛰고 지금도 이천 미터잖아요. 그게 막 얘가 이제 천이백, 천사백을 맨날 뛰다가 이렇게 두 번의 장거리를 소화하니까 소화한 것도 정말 대단한데,
그러니까 맞아, 대단하네. 그게 대단한 거야.
근데 이제 내일이나 모레 뭐 말 또 확인하고 이러면 아마 어떤 표현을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아, 축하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그 경주에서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요. 아니 물론 뭐 이제 승훈이 자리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저는 그래도 이등 왔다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중간중간에 그 페이스를 따라가려고 하니, 하다 보니까 이 말이 중간중간에 약간 포기를 하, 하려고 하더라고요. 좀 그래서 근데 상태가 좋아서, 좋아서 된 것 같아서 결론적으로는 만족하는 경주입니다. 예.
일단 출발은 이제 두 번째 포지션을 쓸 생각은 없었는데 앞에 있는 그 자리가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욕심을 내서 두 번째 포지션을 서게 됐고, 어, 마음은 삼 코너부터 이제 한번 정말 라운더 파이터랑 어, 우리 톤의 반석이랑 한번 붙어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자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삼 코너부터 붙일 생각이었어요. 너무 그러고 싶었고, 근데 흐름 자체가 아무래도 라운더 파이터가 많이 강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따라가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고, 어, 한번 직선이 오기도 전부터 같이 한번 붙어서 끝까지 한번 잘 뛰어보려고 했는데 삼 코너 중반부터는 좀 버거워하더라고요, 많이 아직은. 그래서 약간 파이터한테 견제를 하고 싶었는데 좀 안 못했던 게 좀, 좀 아쉬움이 좀 남는 것 같아요.
아, 마음에는 들었어요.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조마조마해서 이렇게.
마음에 들겠죠. 그랑프리도 우승하겠던데.
아이, <laughs> 조용히 하라고, 씨. 아이, 진짜 어, 이렇게 긴장 많이 하고 코리아컵보다 더 긴장된 것 같아요. 코리아컵은 도전자 입장에서 하는 거라 그런지 지금은 지켜야 될 입장에서 그런지 조금 부담도 됐고, 그리고 아마 또 이천 미터라 가장 큰 부담은 거리. 결과는 좋지만 격-, 걱정은 많이 했던 경주. 정말 열심히 뛰는 말이잖아요. 경주 때는. 위에 있는 기승자한테 가장 편안하게 해주고 내가 알아서 뛸 테니까 위에서 허튼 짓만 하지 마라라는 그런 표현도 하고 하니까 뛰는데, 오늘은 마지막 삼백 미터 딱 접어들 때 막 뛰어가는 거 보고 와, 그래 너는 경주 때 되게 집중하는 거야. 이백 미터 놔둘 때는 아 조금은 힘드니 라는 표현도 약간 했고, 백 미터 놔둘 때는 아 조금 힘들어 라는 표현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뒤에 말들하고 차이가 날 정도의 그런 발걸음으로 봐서는 어, 어떤 경주든 어떤 경주든 집중하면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궁금합니다.
라운더 파이터가 천팔백 미터를 넘어 이천 미터에서 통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KRA컵 클래식 대상경주 문세영 기수와 십삼 번마 라운더 파이터입니다.